통찰력 부족으로 병적인 정신 발달 장애. 통찰력이 부족해. 통찰력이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거예요. 칼로 찔러서 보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찔러 들어가서 관절을 쪼개고 나서 관절에 뭐가 있다, 심장에 뭐가 있다, 내장에 뭐가 있다, 그걸 보는 거에 이게 통찰력이에요. 디아크리시스, 분별력. 그럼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면 물질과의 관계도 멀어져요. 하나님 관계의 관계에서 멀, 하나님이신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면 행복하고도 멀어져요. 어디 가서 대우가 안 돼요. 대우를 못 받아요. 정신 발달 장애니까 예배를 드려도 은혜를 충분히 못 받는 거예요. 내가 지금 빳빳이 선 배추야, 배추. 그러면 은혜라는 소금을 팍팍팍팍 뿌려야 어떻게 되죠? 내 욕망이 팍 퍼져버려요.